안녕하십니까. 수열이네 농장 박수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해남은 배추 육묘가 한창입니다. 모든 작물이 그렇듯 육묘가 반농사지요. 육묘가 순조로우면 작물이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좋은 육묘를 기르기 위한 저만의 노하우를 공개하겠습니다. 저 박수열이는 말이죠, 어, 미생물제를 이용하여 침지를 하는 어, 농법을 배추에 적용을 합니다. 해년마다 배추를 하지만 어떤 농가는 어, 모판부터 잘못이 돼가지고 본 어, 밭에 정식을 하고 난 뒤에 아주 곤욕을 치르는 그런 모습을 종종 보긴 하죠. 어, 좋은 육묘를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저는 이제 아쿠도, 루엔스, 아트플랜, 모스킬 요런 이제 그 미생물제를 이용을 해서 파종을 함과 동시에 모판을 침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육묘장에 이제 육묘를 펼치게 되지요. 침지를 하는 이유는 번거롭지만 상토를 적셔보면 어떤 상토는 빨리 물이 번지기도 하고 어떤 상토는 늦게 물이 번질 때가 있죠. 그래서 상토를 고르실 때도 한 종류, 한 회사의 것만 사용을 하시는 게 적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상토에 물을 뿌려 보아도 상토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어, 꼭 한 가지 상토를 사용하여 골고루 배습이 잘 되도록 하자는 의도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육묘는 실패하실 수가 없습니다. 고른 관주나 동시 살균이 가능하며 구십팔 퍼센트 정도가 이제 발화가 됩니다. 비가 와도 무름병, 잘록병, 벼룩이벌레, 담배나방으로부터 보호가 되며 자유, 그 자유로워지죠. 어. 고추나 배추에 비료를 많이 넣으면 생산량이 느는 것과 아, 느는 것처럼 알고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원예학에서는 최소율의 법칙이라는 것과 모자글이라는 것이 있죠. 최소율의 법칙이란 질소, 인산, 가리가 아무리 많아도 제일 적게 들어가는 붕소나 철, 아연, 망간 등이 부족하면 좋은 농산물이 생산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 모자거리란 정해진 모자거리에 다른 모자들이 선점하게 되면 내 모자를 걸 수 없다는 것처럼 질소, 인산, 가리 등과 같이 토양 이동이 잘 되고 흡수가 빠른 비료가 너무 많으면 미량, 미량 요소들이 흡수가 저하되므로 작물이 잘 자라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붕소, 철, 아연, 망간 등도 고추나 배추 재배의 필수 비료이니 꼭 균형 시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농약을 많이 사용하려 하시지 말고 저처럼 농약을 적게 사용하면서 배추가 병이 오지 않도록 관리를 하시는 것이 곧 농가의 소득을 올리는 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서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